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아, 안녕히 주무셨죠? 아, 오늘은 제가 실시간으로 시작하려고 했지만 어, 인터넷 접속 때문에 어, 온라인을 녹화해서 여러분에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변함없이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신실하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예배하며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일주일 참 손살처럼 지나가고 있습니다. 내 삶 속에 일하고 계신 그 하나님의 흔적들을 다시금 또 기억하며 오늘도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의 자리에 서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이 무엇인지 아버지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깊이 알고 하나님을 깊이 예배하며 내 삶 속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마음속 깊이 경험할 뿐만 아니라 그 경험한 하나님을 내 삶 속에 관영시켜 많은 사람들이 나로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케 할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 어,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구 편, 오십구 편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잠시만요. 음악을 잠시만 조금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오십구 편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시편 오십칠 편, 오십칠 편, 오십팔 편, 오십구 편은 알다셋이라는 어, 나를 파괴하지 마세요라는 어, 그 주제의 식구입니다. 어, 다윗의 심정입니다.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나를 죽이지 마십시오. 그런 간절한 소원이 담겨 있는 시구입니다. 시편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이 세 편이 다윗의 믹담으로 만들어진 내용입니다. 오늘은 어, 시편 오십구 편인데 그 내용은 사무엘상 십구 장에 나옵니다. 십구 장의 그 내용과 함께 스위치하면서 오늘 말씀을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편 오십구 편 일 절부터 읽겠는데 그 위에 어, 제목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보호를 구하는 기도. 보호가 필요하죠. 죽음 앞에 있으니까. 지휘자를 따라 알다세헷에 맞추어 부르는 노래. 다윗의 믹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사람을 보내어서 그의 집을 감시하고 있을 때에 다윗이 지은 시. 자, 일 절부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내 원수들에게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치려고 일어서는 자들에게서 나를 지켜 주십시오. 악을 지어내는 자들로부터 나를 구해 주시고 피 흘리기 좋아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그들이 내 목숨을 노리고 매복해 있습니다. 강한 자들이 나를 치려고 모여듭니다. 그러나 주님, 나에게 허물이 있는 것도 아니요 나에게 큰 죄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나에게는 아무런 잘못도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싸울 준비를 합니다. 깨어나 살피시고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깨어나셔서 모든 나라를 차별 없이 심판하시고 사악한 꾀를 꾸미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지 마십시오. 셀라. 그들은 저녁만 되면 돌아와서 개처럼 짖어 대면서 성 안을 이리저리 쏘다닙니다. 그들은 입에 거품을 물고 입술에는 칼을 물고서 흥 누가 들으랴 하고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비웃으시며 민족을 조롱하실 것입니다. 나의 힘이신 주님, 주님은 내가 피할 요새시며 내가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영접하려고 오실 것이니 하나님께서 내 원수가 망하는 꼴을 나에게 보여주실 것이다. 내 백성이 그들을 찢을까 두려우니 그들은 아주 말살하지는 말아 주십시오. 우리의 방패이신 주님, 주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흔드시고 그들을 낮추어 주십시오. 죄가 그들의 입에 있고 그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은 모두 죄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의 오만이 그들을 사로잡는 덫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들이 저주와 거짓말만 늘어놓고 있으니 주님의 진노로 그들을 멸하여 주십시오. 하나도 남김없이 멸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야곱을 다스리고 계심을 땅 끝까지 알려 주십시오. 셀라. 그들은 저녁만 되면 돌아와서 개처럼 짖어대며 성안을 이리저리 쏘다닙니다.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서 돌아다니다가 배를 채우지 못하면 밤새도록 으르렁거립니다. 그러나 나는 나의 힘 되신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내가 재난을 당할 때에 주님은 나의 요새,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기에 아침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노래하렵니다. 나의 힘이신 주님, 내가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하나님은 내가 피할 요새, 나를 한결같이 사랑하시는 분. 자, 다윗의 이 마음을 어, 조금 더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무엘상 십구 장으로 어, 가봐야 됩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에 보면 어, 사울 왕이 자신의 가족들, 요나단도 있고 그리고 그의 딸들도 있고 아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신하들 앞에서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난 다윗을 죽이려 한다. 그랬을 때 요나단이 아버지에게 간곡히 부탁합니다. 아버지, 다윗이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죽을 죄를 지었습니까? 아버지를 도와서 이스라엘을 살렸잖아요. 블레셋 골리앗을 죽이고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람인데 왜 그를 죽이려 합니까? 그랬을 때 사울은 어, 회개하며 요나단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절대로 그러지 않겠다. 근데 또 그 다음날 어, 갑자기 또 마음이 바뀝니다. 아마 어, 이런 상황의 전환을 봤을 때 사울이 정신적으로 조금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어, 그런 어떤 갑자기 좋았다가 갑자기 싫었다가 그랬다가 그 모든 것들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고 나서 그의 딸 미갈, 다시 말해서 사위하고 살고 있는 미갈, 다윗을 죽여야 되겠다. 근데 미갈이 어떻게 하죠? 그의 남편 다윗을 살리기 위해서 창문가에서 밧줄을 내려서 도망치게 합니다. 그러고 나서 침대를 위장술로 해서 이렇게 뭘 이렇게 집, 집어넣고 해서 어, 사람인 양 이렇게 모양을 만들죠. 그것 때문에 아버지가 화가 납니다. 너는 뭐 때문에 이렇게 내가 싫어하는 다윗을 살렸느냐? 그렇게 그렇게 자신의 자식들, 아들, 딸에게 화를 내는 사울의 모습을 보죠.
그러다가 어, 또 이제 어, 다윗이 어느 지역에 어, 숨었다라는 것을 보고 그곳엔 사무엘이 있는 곳이죠. 사무엘이 있는 곳에 신하들을 보냅니다. 신하들을 보내서 그곳에서 신하들을 보낼 때마다 성령이 충만해서 예언하고 춤추는 모습을 보죠. 세 번이나 보냈는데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자신까지 그곳을 갔다가 성령을 경험하고 또 변화되는 그런 모습을 사무엘상 십구 장에 잠시 언급하게 됩니다. 그 내용을 보면서 다윗의 모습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밤낮으로 이렇게 심리적으로 뭔가 너무나 불안한 다윗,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겠다라는 그러한 불안한 모습 속에 있는 다윗, 그래서 도망치고 또 도망치고 도망쳐야 되는 다윗의 그 모습. 그러면서 그는 일 절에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 내 원수들에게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치려고 일어서는 자들에게서 나를 지켜주십시오. 악을 지어내는 자들로부터 나를 구해 주시고 피 흘리기 좋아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얼마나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으면 하나님께 매일마다 기도했겠습니까? 밤 늦은 시간에 여기에 보면 자신을 잡아서 죽이려는 사람을 개떼들로, 개로 이야기를 합니다. 어, 밤, 밤새도록 어, 개처럼 짖어대고 성안을 이리저리 쏘다니면서 먹을 것을 찾고 있는 승냥이 개처럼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어, 어, 비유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자신이 숨어서 살지만 언젠가는 들킬 것이다, 언젠가는 죽을 것이다는 생각에 두려워하고 있는 다윗. 그러나 이 시편의 내용을 보면 오 절도 그렇고 팔 절도 그렇고 십육 절, 십칠 절도 그렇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이십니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깨어나셔서 모든 나라를 차별 없이 심판하시고, 팔 절 그러나 주님, 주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비웃으시며 문민족을 조롱하실 것입니다. 나의 힘 되신 주님, 주님은 내가 피할 요새시요 내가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십육 절 그러나 나의 힘 되신 힘, 나의 힘 되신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내가 재난을 당할 때에 주님은 나의 요새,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기에 아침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노래하렵니다. 나의 힘 되신 주님, 내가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하나님은 나, 내가 피할 요새, 나를 한결같이 사랑하시는 분. 자, 여러분, 얼마나 어, 상황이 위급하고 급박하고 그리고 한순간 한순간 위기를 모면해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 다윗이 잠이 오겠습니까? 다윗이 마음껏 음식을 먹을 수 있겠습니까? 아마 우울증이나 아니면 뭐 우울증에 걸렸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공황장애에 걸렸을 수도 있고요. 너무너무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지만 다윗은 정신을 차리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고 마음을 확정합니다. 매일 아침마다 일어났을 때 어, 어떻게 내가 피하지? 어떻게 내가 오늘도 위, 이 위험스러운 하루를 보낼까? 걱정하기보다는 나는 나의 피난처 되신 주님을 아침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노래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날마다 새로운 아침이라고 우리는 새벽 예배에 제가 타이틀을 붙였지 않습니까? 여러분, 매일 아침마다 stressful하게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아침마다 나에게 새로운 아침을 주시는 하나님, 나에게 새 소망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그 내 상황은 엉망이고 해결되지 못하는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나를 변화시킬 것이고 내 환경을 변화시키실 것이고 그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믿음의 고백. 왜냐하면 하나님은 만유의 주이시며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통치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분명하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 삶이 그리고 내가 가야 될 길이 암흑처럼 해결할 수 없는 너무나 심각한 상황에 내 삶이 도달되었다 할지라도, 정말 죽음 앞에 서 있을지라도 주님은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이십니다. 그래서 나는 매일 아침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살고 있는 올랜도에 창문을 한번, 아침에 창문을 한번 열어보십시오. 바깥에 사이렌 소리나 자동차 소리가 들릴 수도 있겠지만 웬만하면 새 소리가 들릴 겁니다. 매일 아침마다 새는 지저귀입니다. 그, 어, 꾀꼬리 같은 소리가 내 귀를 거쳐서 내 마음을 터치합니다. 얼마나 행복한지요. 창문을 열고 하늘의 햇살을 한번 보십시오. 변함없이 나에게 새 아침을 주기 위해서 하늘의 태양은 비춰오고 있습니다. 땅과 그리고 나무에 그리고 들판에 이렇게 푸르듯 피어나는 새싹들을 보십시오. 그들의 삶을 볼 때에 소망이 생깁니다. 아, 저들도 살아남기 위해서 살아나는구나. 겨울이 지나고 봄이 되고 여름이 되면서 열매 맺는 그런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 살아나는구나.
내 삶도 엉망 같지만, 내 삶도 모든 것이 막혀 있어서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오늘 이 아침을 새롭게 하실 하나님, 이 아침에 내 삶을 이끌어 가실 하나님, 그리고 이 사, 아침을 통해서 소망을 발견하게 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나는 오늘도 찬양합니다. 내가 그 하나님을 높입니다. 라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기쁨을 다해서 살아내 봅시다. 다시 읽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나의 힘 되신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내가 재난을 당할 때에 주님은 나의 요새, 나의 재난을 당할 때에 주님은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기에 아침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노래하렵니다. 아침마다 한결같은 주님의 사랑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의 삶 감사함으로 시작해 봅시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승리의 삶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자, 그럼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을 높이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께서 행하실 그 믿음의 자리에 오늘도 우뚝 서서 주 여호와 하나님만을 높이며 주 여호와 하나님만을 찬양하여서 내 삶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죽음 앞에 서 있던 다윗마저도 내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기도했던 것처럼 내 삶이 힘들고 흑암처럼 어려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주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도록 우리를 붙잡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학교에서, 직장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사업터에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원수 같은 사람들을 만난다 할지라도 그들을 사랑하며 또 그들을 향하여 선포하며 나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모든 시험이 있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붙여주시고 competition이 있고 모든 것을 발표해야 되고 준비해야 될 형제 자매들이 있다면 주의 지혜를 허락하셔서 담대함으로 산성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고 준비한 것을 최선을 다하여 발표할 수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 승리의 하루, 축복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샬롬.